자, 여러분들 오늘 신작 소식은 마비노기 모바일입니다. 요즘 넥슨이 감 정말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 마비노기 모바일의 티저 영상들이 공개가 됐고요. 이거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제 채널에서 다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다룬 지가 한 7년 6년 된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찾아봤습니다. 7년 전에 이 트레일러를 공개한 게 보이시죠? 무려 7년 전에 공개를 했었고, 6년 전에 제가 지스타에 가서 영상을 공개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2년 전에도 제가 마비노기 모바일에 관한 영상을 올렸었는데, 아니 도대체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이런 말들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환세취호전까지 달았었는데 레전드 IP였는데 이거 개발 중지됐습니다. 근데 마비노기도 지금 이거와 비슷한 계열인 것 같은데 지금 나오기에는 트렌드에 너무 뒤처졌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지스타의 시험 버전인데 과연 이게 2025년도에 나올 만한 그런 느낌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만약 5년 전, 6년 전에 나왔다면 조금 그래도 그때 정도에 나왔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지금 타이밍은 아닌 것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캐릭터인데 약간 세로형 게임이죠. 기존의 마비노기에서 보여주던 그런 움직임은 아니에요. 골수 유저들이 있겠지만 이게 마비노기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올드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다. <laughs> 개발이 대북캐시 했는데 그동안에 뭐 마비노기 시리즈들이 계속 개발 취소가 되고 시간도 굉장히 밀리고 그 7년 전과 그 7년 후에 지금의 모습이 거의 변함이 없는 게 이게 가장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또 마비노기의 생활 컨텐츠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주변의 환경과 그런 BGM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심금을 울렸던 그런 게임인데 이 MMORPG 유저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저도 7년 전에 기대작이다, 저도 해보고 싶다 이런 표현들을 조금 썼었는데 어떻게 보면 플레이 방식이 원신들과 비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원신과 지금 비교할 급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뭐 인디 게임도 아니고 뭐 진짜 1인 개발자가 만든 게임도 아니고 이 퀄리티 면에서 좀 많이 떨어지지 않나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좀 들어요. 뭐 어느 시각에서 보냐에 따라서 더 괜찮은데 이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뭐 취향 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보면 직업도 좀 고정인 것 같고, 솔직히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뭐 닌텐도 수준의 <laughs> 게임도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서 발전한 게 아니라 좀 퇴보된 느낌이 더 많이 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이 마비노기 특유의 시스템들을 잘 살려야 되는데 뭐 그런 걸 잘 살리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마비노기 좋아하시는 덕후 성향들이 많았었는데 뭐 안 할 사람들은 안 해 보이지만 또 하실 분들은 하실 것 같아요. 3월 출신 거에 비해서 반응이 뜨거운 것 같지도 않고 뭐 예전만큼의 설레임이 저도 나이를 들어서 그런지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이미 폐기됐어야 되는 그런 프로젝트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넥슨이 좀 감을 업계에서 잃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살짝 들거든요. 제가 이걸 봤을 때. 그래도 뭐 이 분위기나 캐릭터 느낌, 움직임이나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좋아진 것 같고 이 특유의 마비노기의 이 브금의 분위기가 굉장히 또 올드 팬들한테는 또 반가울 수가 있거든요. 네, 2017년도에 지나서 그때 바로 나왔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직업을 고르는 그런 시스템? 그래서 자유도가 좀 많이 예전에 비해서 퇴색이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3월 달에 출시고 지금 티저 페이지가 열려 있긴 하고 3월이면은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다고, 한 달 좀 넘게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때 다시 리뷰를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웬만하면은 제가 리뷰를 하려고 노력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025년 3월 마비노기 모바일 기다리신 분들 거의 7, 8년 만에 이제는 만나실 수 있습니다.